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미국에서도 나왔습니다. 바이러스가 아시아를 넘어 미국으로까지 확산되면서 전 세계가 긴장하게 됐는데요. 이 소식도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. 강산 기자.
네, 강산입니다.
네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미국으로까지 번졌다고요.
네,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중국에서 시애틀로 입국한 30대 남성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 감염자는 지난 15일 입국 당시에는 증세가 없었지만 감염 증세가 나타나자 스스로 보건당국에 신고했습니다. 이 감염자가 어디에서 어떻게 감염됐는지 또 미국에서 다른 사람에게 바이러스를 전파했는지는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. 다만 이 남성이 바이러스의 진원지로 알려진 우한시 수산물 시장을 방문한 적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로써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는 한국과 일본, 태국에 이어 미국으로까지 확대됐습니다. 미국 보건당국은 미국 내 발병 사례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.
네, 강 기자, 현재까지 중국에서 확진된 환자는 몇 명입니까?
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이후 3주 만에 처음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. 오늘 오전 기준 이 확진자가 440명이라고 밝혔습니다. 현재 사망자는 9명으로 늘었는데요. 중국 최대의 명절인 춘제를 맞아 최소 수십만 명이 우한에서 중국 전역 그리고 다른 나라로 여행을 간 상황이라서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세계보건기구 WHO는 오늘 긴급위원회를 열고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을 국제적 비상사태로 선포할지를 논의합니다. 이 문재인 대통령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 검역 예방 조치에 만전을 기해달라고 관계부처에 지시했습니다. SBSCNBC 강산입니다.